그러면 이 여자를, 이 마리아를, 이 이스라엘을, 이 성도를 이 마귀는 얼마나 미워할까요? 정말 죽이고 싶도록 미울 것입니다. 그렇게 그냥 아기를 죽이려고 그렇게 발악을 했는데도 그 아이를 끝내 죽이지 못하고 그 아이를 낳았어요. 그러면 여러분, 아이를 낳아준 그 백성, 그 민족은 이 마귀가 얼마나 미워했겠나. 옛날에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. 엘리야가 갈멜 산상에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정말로 그 영적인 싸움을 하지 않습니까? 그죠? 그 이방신들과 함께. 그죠? 그리고 불의 역사로 이 엘리야가 이기게 돼요. 근데 아, 그 순간에 이세벨을 통해서 들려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. 너는 내일 이맘때 너도